안녕하십니까, Joey쌤의 공부톡톡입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내신별 학과 정리 시리즈가 있는데 보건계열로 쭉 정리를 한번 했어요. 정리를 하고 문과에서는 이제 미디어, 그 다음에 심, 어, 미디어 관련 학과, 심리학과, 정치외교학과를 했는데 좀 이과도 좀 해달라, 왜 이과는 안 해주냐 라고 말씀이 <laughs> 많으셔가지고 어, 공대를 정리하는 시리즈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해보고 좀 후회했어요. 이 공대가 할 말이 되게 많고 변수도 되게 많고 이름들도 왜 이렇게 어려운지. 어쨌든 오늘의 Joey쌤의 공부톡톡 내신별 지원 가능한 공대 시리즈, 대한민국의 백이십칠 개 기계공학과, 자, 일 편입니다. 기계공학과 지금 시작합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서 어, 모든 자료는 대학 전문 포탈 어디가와 각 학교의 입학 홈페이지를 참조했습니다. 어, 그리고 기준은 기계만 들어가도 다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뭐 메카트로닉스 공학 이런 것도 넣어줬고, 중간에 한 번 더 설명드릴 텐데 엠에스디이 학과, 뭐 산업, 사-, 생물산업 기계공학 전공 이러면 넣었어요. 바이오 시스템 기계공학과 그럼 넣었습니다. 그래서 전 잘 모르니까 그냥 기계만 들어가면 다 넣는 방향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좀 공개가 안 된 학교가 있어요. 공개가 안 된 학교는 부산의 부경대학교 기계조선융합공학과. 여기는 이제 일반 학생들을 받질 않아서 평생학습자, 특성화 고졸 재직자 이런 분들만 받아가지고 뺐고, 서울에 있는 국민대학교 기계공학부 여기도 이제 뺐어요. 고른기회 전형 이런 것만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대구의 계명대학교의 기계공학 전공은 아예 모든 정보가 비공개돼 있으셔가지고 제가 못 찾았어요. 그래서 빼냈고, 전남의 전남대학교 제이 캠퍼스의 기계 아이티 융합공학과는 종합전형은 조기 취업형 경약학과 전형이라서 미제출이래요. 그래서 뭔지 모르겠어서 <laughs> 뺐고요. 그 다음에 전남의 순천대학교는 바이오 식품기계공학부가 있는데 여기 이제 일 분, 어, 일반 학생 전형이고 전국 인재인데 둘 다 공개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뺐습니다. 자, 일 등급 학생들이 지원 가능한 기계공학과입니다. 서울의 서울대학교 기계항공공학부 기계공학 전공, 연세대학교 기계공학부, 고려대학교 기계공학부, 서강대학교 기계공학 전공, 한양대학교 기계공학부, 중앙대학교 기계공학부, 경희대학교 기계공학과, 서울시립대학교 기계공학, 기계정보공학과, 건국대학교 기계항공공학부, 경북대학교 기계공학부, 인하대학교 기계공학과, 인하대, 아, 한국항공대학교 항공우주 및 기계공학부, 부산대학교 기계공학부입니다. 이게 일 등급 학생들이 갈만한 학교인데, 일단은 서울대학교는 교과 전형이 없었죠. 원래는 없었는데 이번에 신설했어요. 그래서 내년부터 나올 건데, 교과 전형인데 비교과 영역을 보겠대요. 조금이나마 보겠다고 발표를 했고, 서강대 종합전형 결과를 보고 학생들 마음 막 일반고 학생들 마음 선덕거리면 안 돼요. 지금 이게 서강대 보면은 종합전형에서 이 점 칠, 사 점 육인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다 당연히 특목고인 겁니다. 이거 어, 조심하셔야 되고, <laughs> 물론 선생님 왜 그렇게 말합니까? 일반고 학생도 붙는데, 물론 그럴 수 있는데 대부분 특목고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보시기에도 이상해 보이시지 않으세요? 그리고 한양대학교, 한양대학교 왜 미제출이냐, 종합전형. 한양대학교는 종합전형 미제출인 이유는 여기 내신 안 보고 뽑아요. 내신 안 보고 뽑으면 유명한 학교죠. 근데 사실은 이것도 아니 이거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저를 욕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컨텐츠에서는 특목고 가지 말라고 하면서 한양대학교나 서강대학교나 다 특목고만 뽑는다고 하면 어떡하냐 이러는데, 한양대학교도 특목고 위주로 많이 뽑거든요. 솔직히 어, 많이 붙어요. 근데 일반고에도 많이 떨어지고. 그런데 어째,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거는. 중앙대학교의 탐구형과 다빈치형 이렇게 있는데, 탐구형이 보통 특목고형이고 다빈치형이 보통 일반고형인데, 이번에 입시요강 올라온 걸 보니까 두 전형 사이의 차이가 거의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고등학생들은 중앙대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제 타, 다빈치형은 무조건 써야지, 탐구형은 특목고 거지 이러지 마시고 좀 전형을 잘 보세요. 거의 없어졌으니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일반고가. 경희대학교는 산포도를 공개했어요. 산포도가 뭐냐면은 입학자, 네, 그리고 X는 불합격자 이건데, 보시면은 산포도를 보면 엄청나게 집중되어 있는 일 등급 구간, 막 그 빽빽하죠. 여기가 일반고 학생. 나머지 이제 저 뒤에 보시면은 쭉쭉쭉쭉쭉쭉 뒤에 동그라미가 뜨문뜨문 있잖아요. 요, 요런 게 이제 특목고, 과고, 자사고 이런 학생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이 동그라미는 <laughs> 일반고 아닐 거예요, 아마도. 네, 그리고 경희대 이제 고교 연계 전형, 고교 연계 전형, 이게 일반 전형인데, 일반, 어, 그러니까 교과 전형이죠. 어, 요거는 엄청 빡빡하죠. 와, 엄청 빡빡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점 오 등급이 붙었거든요. 이거 럭키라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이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고교 연계 전형이 뭐냐면 학교에서 추천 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바뀐 전형에서 현 고이부터 들어가는 전형에서는 학교장 추천장이 많아서 이럴 수 있는데, 아직은 학교장 추천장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이 학생 되게 이상한 학생이에요. 생각해보면. 왜 이상하냐면 이 점 오 등급인데 경희대 학교장 추천을 받았어요. 이상, 이 학교 굉장히 희한한 학교죠. 그러니까 이 학교는 일 등급부터 이 점 사 등급의 내신을 가진 학생이 경희대는 안 간 거죠.
그런 학교를 다닌 학생이다 라고 추정이 돼요. 그러니까 좋은 학교죠, 사실은. 경북대학교가 일 등급에 껴있어요, 그죠? 네, 근데 이게 제가 어, 이거 왜 그러지? 하고 봤는데 수능 최저도 있어요. 삼십팔, <laughs> 네, 삼십팔. 어쨌든 있잖아요. 그래서 왜 이렇게 높지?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어, 그 경북 지역을 대표하는 학교니까 그런 것 같고요. 인하대학교의 지역 추천 인재는 이번에 그냥 교과 전형으로 바뀌고, 학교장, 어, 인하 참인재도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다 바뀌어요. 네. 다음은 이 등급 초반 학생들이 지원할 만한 기계공학과입니다. 홍익대학교 기계시스템 디자인공학과, 한양대 에리카 기계공학과, 숭실대 기계공학부, 국민대학교 융합기계공학전공, 에너지기계공학전공, 기계시스템공학전공, 숙명여대 기계시스템학부, 동국대 기계로봇에너지공학과, 경북대, 아, 길어요. 농업토목생물산업공학부, 농업토목공학전공, 생물산업기계공학전공, 이것 때문에 들어간 거죠. 전남대학교의 기계공학부. 여기서도 경북대학교가 있는 걸 보니까 아마 경북대학교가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홍익대가 미제출이죠. 교과 전형의 결과 미제출인데 제가 작년에 홍익대 많이 써봤어요. 작년, 재작년 홍익대 많이 써봤는데 이 등급 초, 어, 초반까지 추천장도 잘 내려오고 잘 붙어요. 그래서 이 등급 초반, 이 등급 이게 뭐 이 점 일 아니어도 거기서 잘 붙고, 특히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등급 중반에서도 합격자가 좀 나옵니다. 최저를 맞추면요. 그리고 국민대학교는 전형별로 이제 학과별로 비슷비슷하죠. 네 개나 있는데 전형 학과가 이렇게 찢어져 있는 거죠. 근데 비슷비슷해요. 이 점 칠, 이 점 구, 이 점 육, 이 점 칠, 이 점 칠, 삼 점 이, 이 점 삼, 이 점 사 이렇게 돼 있는데 유난히 기계 시스템 공학 전공의 종합 전형이 고저가 크죠. 그러니까 기계 시스템 공학 전공을 가시고 싶으신 분은 국민대학교, 그러면은 종합 전형 한번 노려보시면 이게 구멍이 날 수도 있다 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교과 전형은 굉장히 촘촘하니까요. 숙명여대 종합전형은 면접형인데 요게 이제 일반고 학생들이 들어가는 전형입니다. 특목고는 서류형이에요. 네, 여기 기계시스템학부는 특목고 안 받아요. 대구 경북대학교 일 등급 후반에 기계공학과도 있어요. 아까 설명해드렸던 대로 경북대학교는 일 등급에 기계공학과도 있고, 지금 이 학과 이름 긴 거 요거는 이 등급 중반에 있는 겁니다. 다음은 이 등급 후반 학생들이 갈 수 있는 기계공학과입니다. 단국대학교 기계공학과, 청주대 항공기계공학전공, 가천대 기계공학과, 서울과기대 기계자동차공학과, 아주대 기계공학과, 충남대 기계공학부, 부경대 기계공학과, 서울과기대 기계시스템 디자인공학과, 아, 한국산업기술대 기계공학과, 한밭대 기계공학과, 부경대 기계시스템공학과, 충북대 기계공학부입니다. 어, 단국대학교 보시면 교과 평균이 이 점 이구인데 이거 이 점 오이가 최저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문 닫고 들어간 친구. 이 점 이구에서 이 점 오이까지가 합격한 거예요. 굉장히 빡빡한 거죠. 엄청 빡빡한 영 점 삼, 영 점 이 정도 차이밖에 안 나니까 엄청 빡빡한데, 이게 지균이었는데 이번엔 그냥 일반 교과로 바뀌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아, 이천이십이 년부터. 어, 그리고 청주대학교 교과가 두 개죠. 교과가 두 개인데, 어, 아, 교과가 일반 전형, 교과 우수 전형, 창의 면접 전형 이렇게 세 개예요. 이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돼요. 청주대학교 이게 교과 이렇게 좀 입시 요강을 한참 살펴봤는데 이게 왜 굳이 이렇게 쪼개 놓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차이가 없어요. 다 그냥 면접 전형, 창의 면접 전형만 면접이 있고, 교과나 일반 우수 전형 이거는 그냥 다 똑같은 전형이에요. 그래서 왜 점수 차이도 나는 것도 이상하고, 그래서 그냥 <laughs> 네, 최저학력 기준도 다 없고, 그래서 되게 희한한 경우입니다. 이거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왜 이렇게 전형 차이가 뭔지 <laughs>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주대학교의 에이스 전형과 다산인재 전형, 종합 전형이 두 개 있는데요. 이 점 이가 에이스 전형, 어, 사-, 다산인재 전형이 삼 점 팔공, 이게 면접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면접이 있다 보니까 점수 떨어지는 거예요. 어, 가장 이 점 구 등급, 가장 밑에 있는 충북대학교 기계공학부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 일, 학생부 종합 이가 있는데 차이가 없죠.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굳이 면접 있는 걸 가야 되나? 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삼 등급 초반이 가실 수 있는 기계공학과입니다. 경기대 기계시스템공학부, 한국과학, 아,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기계공학부, 부경대 기계설계공학과, 인천대 기계공학과, 전북대 기계공학과, 한국산업기술대 기계설계공학과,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엠에스디이학과, 강원대학교 기계의용 메카트로닉스 재료공학부, 성, 충남대학교 바이오시스템 기계공학과, 부산대학교 바이오산업기계공학과, 영남대 기계공학부, 창원대 기계공학부, 수원대 산업 및 기계공학부, 동아대 기계공학과입니다. 일단은 경기대학교가 맨 위에 있으니까 경기대학교 삼 포도를 주거든요. 그러니까 합격자, 불합격자 찍혀 있는데, 교과 전형을 보시면 이 삼 등급을 전후로 합격 앞에 있는 지원자들은 왜 나갔냐? 이거는 다른 학교로 붙은 거죠. 그러니까 경기대도 붙고 다른 학교도 붙었는데 다른 학교로 나가신 분들. 어, 종합전형도 보시면 삼 포도가 도대체 왜 필요해 싶을 정도로 오밀조밀 삼 등급 전후로 딱 합격돼 있죠. 그러니까 삼 포도가 왜 필요하냐 이 얘기는 평균만 줘도 될 만한 삼 포도잖아요. 이 두 개 다. 교과나 종합이나. 이걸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무슨 얘기냐? 비교과보다 내신이 더 중요하다.
그래 보이잖아요. 종합전형을 보면 만약에 내신 등급보다 비교과가 더 중요했다면 뒤에 동그라미가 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특목고 일반고 차이가 아닌 이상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일반고 안에서는. 그러니까 내신 등급 높은 친구들한테 기회가 더 들어가고, 어, 비교과 활동이 하나 더 있는 것보다 내신이 영 점 일 높은 게 더 유의미하다라는 걸 볼 수 있는 자료죠, 이게. 서울과기대, 서울과기대잖아요. 그래도 서울에 있는데 등급이 이거밖에 안 나와? 엠에스디이 학과인데 제 생각엔 이거 학과 이름 때문인 것 같아요. 학과 이름 때문에 학생들이 이게 지원 안 하는 거죠. 어, 이거 뭐야? 어, 지원 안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 Manufacturing Systems and Design Engineering. 그래서 시-, 생산 시스템 및 설계 공학이래요. 이거 공학과예요. 그래서 삼 점 삼오인데 추천인데 이거 심지어 이천이십일 년 결과예요. 올해 결과거든요. 그래서 이거 혹시나 생각 있으신 분은 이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등급인데 인서울 하고 싶다 하면은 서울과기대 엠에스디이 학과 괜찮은 것 같고요. 수원대학교 결과 사 점 일 등급 받쳐 있는 게 있죠. 수원대학교를 보시면은, 어, 삼 점 오인 게 있고 사 점 일인 게 있는데 삼 점 오인 거는 교과 우수 전형, 사 점 일인 거는 면접 위주 전형입니다. 그래서 면접을 보시면은 영 점 육 정도 교과를 커버할 수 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